제발 살아와 달라. 간절한 소망이 충북도 내 곳곳에도 노란 리본으로 내걸리고 있습니다.
연일 사망자 수가 늘어나는 암담한 현실 속에 희망을 놓을 수 없는 절절한 마음이 담겼습니다. 이해승 기잡니다.
청주시청 앞 가로수에 노란 리본을 맨 줄이 길게 걸렸습니다. 아직 생사를 알 수 없는 세월호 실종자들의 무사 귀환을 기원하는 메시지가 바람에 나부낍니다. 지나던 시민과 학생들은 하루하루 실종자가 사망자로 뒤바뀌는 절박한 현실에서도 끝까지 희망을 놓지 말라는 응원을 리본에 담았습니다.
형 누나들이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 배에서 빨리 탈출해가지고 지금 단원고에 빨리 등교했으면 좋겠어요.
수학여행을 떠났던 단원고 2학년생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은 만큼 또래 친구들의 마음은 누구보다 절절합니다.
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한 친구들 안타깝고 거기서 생존자가 한 명이라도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
기적이 일어나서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썼어요.
아직도 캄캄한 배 안에 갇혀있는 실종자들을 향한 애타는 마음이 노란 리본 행렬로 확산되며 생존자가 있다는 기적으로 응답하길 고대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해승입니다.